태아보험 가입 시 산모가 고지 의무를 위반하면 보험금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태아를 위한 보험이지만 산모의 건강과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기 때문인데요. 이런 불상사가 발생하지 않도록 고지 의무를 잘 지켜서 안전하게 가입하는 방법 두 가지를 태아보험 전문 설계사 뽀준아빠가 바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산모특약을 함께 가입하는 경우에는 오 년 이내 입원, 수술, 삼십 일 이상 약 처방, 칠 일 이상 치료, 일 년 이내 추가 검사, 재검사, 삼 개월 이내 병원 내원 모두 고지해야 합니다. 임신 확인을 위한 초음파 검사는 해당되지 않지만 질정 처방 또는 출혈로 인한 진단 등은 전부 고지하시고 심사받아야 불이익이 없습니다. 두 번째, 병력이 많아 가입 거절된 경우와 산모특약 없이 가입하는 경우에는 절박유산, 다낭성 난소증후군, 계류유산으로 인한 소파술, 자궁 근종, 용종 등으로 일반 심사에서 거절됐거나 임신과 밀접한 병력이 있는 분들은 태아보험 간편고지로 가입하시면 되는데요. 이때 고지사항은 암, 뇌, 심장, 당뇨 등 십일 대 중대질환과 태아의 치명적인 염색체 이상, 전치태반 등 진단받지 않았다면 아무 문제 없이 가입 가능하기 때문에 병력이 많거나 산모특약 없이 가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태아보험 간편심사 플랜으로 안전하게 진행하세요. 고지 의무를 위반해도 가입할 수는 있지만 보장받지 못하기 때문에 가입 자체가 의미 없다는 점을 명심하시고 고지 의무를 꼭 지켜서 가입하세요. 어려운 태아보험 쉽게 풀어내고 싶으신 분들은 삐뽀삐뽀 태아보험 뽀준아빠 카톡 채널 추가 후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